여름 필수 자동차용품 차양판 햇빛가리개 Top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축 가능한 바람막이 유리 차양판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자동차 앞 유리 차양을 고경도 합금과 단열 코팅으로 만들어져 차량 내부를 보호해주고 냉각 효과도 뛰어나답니다. 또한 강한 흡입력을 가진 3개의 투명 흡입컵으로 견고하게 고정되어 있어요. 길이는 72에서 140cm로 조절 가능하며 자외선과 열로부터 차량 내부를 보호해줘요. 이 제품은 자동차 운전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햇빛을 차단하여 시원한 차량 내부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 실버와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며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의 차량을 보호해줄 수 있어요. 이번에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차량용 접이식 차양 우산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자동차 앞 유리창을 보호해주는데 굉장히 유용해요. 튼튼한 자동차 보호를 위해 디자인된 이 우산은 자동차 인테리어를 선명하게 보호해주고 햇빛으로부터 차량을 지켜줘요. 차량을 오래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 우산은 접이식으로 펼치고 접을 수 있어서 보관이 간편하고 사용하기도 편리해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제품이죠. 차량을 소중히 여기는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함께 자동차를 아껴주는 작은 노력으로 더 오래오래 함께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여름이 다가오면서 자동차 내부 온도가 높아지고 있죠. 이때 필요한 제품이 있습니다. 자동차 창문 햇빛가리개 개폐식 앞유리 햇빛가리개인데요. 이 제품은 독특한 펜 모양의 디자인과 자동 개폐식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high quality 실버 알루미늄 호일로 태양으로부터 차량을 효과적으로 보호해줘요. 자외선 차단, fading 없음, 균열 없음, 모든 면에서 완벽한 보호를 제공합니다. 더운 여름에도 차량 내부를 시원하게 유지하고 핸들에 손을 태우지 않게 해줘요. 설치와 제거도 간편하고 모든 차량에 적합한 다목적 디자인이라 가족, 친구들에게도 좋은 선물이 될 거예요. 이번 여름 자동차를 완벽하게 보호해줄 이 제품 놓치지 마세요.